안녕하십니까. 가정과 전문의 최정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위고비 관련 소식을 한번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위고비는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이제 인식을 하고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병원에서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언제 들어온지. 그 일론 머스크가 사용했던 주사제라고 하면 거의 다 알고 계시고요. 관계자 얘기로 의하면 거의 10월이면 거의 들어온다는 거의 얘기가 있는데, 뭐 자세한 건 또 기다려 봐야겠죠. 오늘은 또 위고비에 관련 또 새로운 효과가 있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다이어트 보조제인데요. 결국에는 치료제인데, 이 위고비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FDA 승인을 받았고, 그 다음에 만성질환, 만성 콩팥 질환에서 이제 효과가 있다고 이제 세계 신장학회에서도 발표를 했었죠. 오늘 얘기는 금연입니다. 네, 담배 피우시는 분들 눈이 번쩍 뜨이고 솔깃해질 만한 소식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되게 연관성이 없어 보여요, 그죠? 네. 다이어트를 하는 주사제가 담배도 끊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어떻게 연구를 시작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되는지. 근데 아무튼 위고비는 체중 감량 효과가 너무 뛰어난 그런 아이여서 결국에는 당뇨도 좋아지고 뭐 살도 빠지지만, 그리고 심혈관 질환도 예방이 되고 만성 콩팥 질환에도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현재로서는. 근데 금연에도 효과가 있으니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점점 그 영역이 이제 사용 영역이 넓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이제 명확한 메커니즘이 규명이 되어 있는 상태는 아닌데, 아무튼 이런 연구들이 계속 나오는 걸 보면 무궁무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금연 효과입니다. 담배 피우신 분들은 이제 금연 뭐 약도 챔픽스 같은 약을 복용하기도 하는데, 위고비를 쓰면서 살도 빼고 담배도 끊고 좋겠죠. 왜냐하면 이제 보통 담배를 끊으면 식욕이 좀 올라가잖아요. 간식 군것질도 많이 하게 되고 살 찌는데, 이 위고비를 사용하시면 담배도 끊어지고 살도 빠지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래서 오늘 연구 결과는 이제 보시면 이제 위고비 아니면 오젬픽, 위고비랑 오젬픽은 같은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이고요. <clears throat> 하나는 다이어트, 하나는 이제 당뇨 치료제로 이제 나온 겁니다. 위고비가 이제 다이어트 치료제고요. 오젬픽은 당뇨 치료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만 다른 겁니다. 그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은 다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위고비를 사용하는 5,967명을 포함한 당뇨병 환자 22만 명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1년 정도 흡연 후 행동에 대해서 관찰을 진행한 논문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제목도 마찬가지로 Association of Semaglutide with Tobacco Use Disorder in Patient with Type 2 Diabetes 이렇게 돼 있죠. 당뇨를 갖고 있는 환자에 있어서 담배와 세마글루타이드의 이제 연관관계를 이제 연구한 스터디 논문이 되겠습니다.
흡연하는 환자 중에 금연을 이유로 의료기관을 내원하거나 금연 약물을 처방받은 케이스, 또 금연 상담 성공률을 Cox regression analysis를 통해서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특히 이제 인슐린 주사와 이제 세마글루타이드, 위고비 오젬픽을 비교했을 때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을 처방받은 환자가 무려 32%나 흡연 위험률이 낮아졌다라는 것이 최종 결론이 되겠습니다. 무려 32%나 흡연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이제 GLP-1 계열, 삭센다 같은 거겠죠. 비교해도 이런 세마글루타이드, 위고비나 오젬픽이 12% 정도 더 금연 성공률이 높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GLP-1이라도 세마글루타이드 성분이 더 금연이 더 잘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대조군에 비해서 흡연하고자 하는 욕구가 많이 감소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금연에 큰 이점을 보였다는 것인데요. 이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그 GLP-1 자체가 그런 어떤 brain에 영향을 끼쳐서 그런 흡연 욕구도 이제 줄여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는데 아직까지는 명확한 메커니즘이 소개되진 않았어요. 아마 이제 연구를 아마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 부분도 밝혀지면 아마 대단한 센세이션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런 메커니즘으로 금연 치료를 해볼 수 있는 거니까요. 아무튼 굉장한 이제 연구 결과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이제 연구하고 있는 것들인데 하나 더 소개시켜드리면 이 위고비가 인지 기능에도 영향을 끼친다고 하고 있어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여튼 대단하죠. 그래서 GLP-1에 activation 되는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하고 있어서 러닝과 memory function에 향상을 시키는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서 이 부분 연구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것도 결과 나오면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튼 이제 위고비 오늘은 금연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살도 빠지고 담배도 끊게 하는 그런 위고비에 대한 효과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메커니즘이 나오면 또 소개시켜 드리고요. 아니면 아까 인지기능, 그 기억력이라든가 인지기능 향상에 있어서도 도움이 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연구 결과 나오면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도입될 날이 얼마 안 남았죠. 이제 8월 중순 지나고 있으니까 9, 10, 두 달 정도 기다리면 우리나라도 위고비를 한번 사용해 볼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